안녕하세요. ExcelSoCool 160번째 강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품별 총 판매 개수를 파워쿼리를 이용해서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자료 다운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카페 오셔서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파워쿼리를 이용해서 이 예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어떤 문제냐면요. 각 분기별로 1000개 이상 판매된 제품을 골라서 또 총 한 해 동안 그 해당 제품들이 몇 개 팔렸는지 구해보라는 겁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면요. 아래에 시트가 여러 개가 있죠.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가 있는데 이 1분기 중에서 100개 이상 팔린 것만 골라내서 통합 시트 1분기 아래 시트 아래 이 부분에 넣고요. 2분기도 마찬가지, 3분기도 마찬가지, 4분기도 마찬가지로 넣고 마지막으로 통합이라고 쓰여 있는 곳 밑에다가 각각의 제품별로 이 100개 이상 판매된 테이블에서 그 합을 구해 오라는 거죠. 복잡해 보이지만 그렇게 복잡하지 않습니다. 물론 함수를 이용해서 하면은 이것저것 가져와야 되고 복잡해지겠지만 우리는 파워쿼리를 이용을 해서 좀 더 간단하게 할 거예요. 미리 제가 이 모든 시트에 있는 판매 개수, 제품명이 있는 데이터 범위들을 다 표로 만들어 놨어요. 1분기는 분기 1이라는 표 이름으로 만들어 놨고요. 2분기는 분기 2, 3분기는 분기 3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왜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라고 못했냐면 표 이름의 맨 앞에는 숫자가 올 수가 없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부득이하게 분기 1, 분기 2 이런 식으로 했으니까 여러분도 표 이름 정하실 때 참고하시고요. 파워쿼리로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엑셀 2016이니까 데이터 탭에 테이블에서 가져오면 되시고 만약에 그 미만 버전 사용하시는 분이라면 제 강좌에서 파워쿼리 다운받는 법을 보시고 다운을 받으신 후 기능을 엑셀에 추가하셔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분기 1 테이블을 쿼리로 가지고 왔습니다. 조건이 어떤 거였어요? 판매 개수가 숫자 필터를 이용해서 100보다 크거나 같은 것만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저만 따라 하시면 되겠죠. 조건 필터의 조건 100보다 크거나 같음을 누르고 확인을 누르신 후에 닫기 및 로드 다음으로 로드로 눌러서 통합 시트에 가져가야겠죠. 테이블 기존 워크시트 어디로 가져갈 거냐면 통합 문서에 A9 셀부터 들어가게 가지고 올 거예요. 분기가 4개죠. 그러니까 이 똑같은 걸 4번을 해야 되느냐. 뭐 그렇게 하셔도 많은 시간이 걸리진 않겠지만 저는 쿼리 복제 기능을 이용을 해볼게요.
복제 기능을 누르면, 복제를 누르면 1분기가 그대로 복제가 돼서 나옵니다. 쿼리 편집기 가셔도 똑같이 나오죠. 자, 원본으로 가신 다음에요. 적용된 단계에 윗부분에 어떤 원본을 가져왔는지가 쓰여져 있잖아요. 나는 분기 1이 아니라 분기 2를 가져오겠다라고 고치신 후 이 쿼리의 이름 역시 분기 2로 고치시고 엔터를 누르면 바로 2분기에 해당하는 100보다 큰 판매 개수만 골라진 테이블을 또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복제 기능도 나름 편하니까 조금 더 복잡한 식을 진행해야 했을 때 참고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간단하니까 복제를 하나 테이블을 가져와서 또 조건을 거나 거의 똑같아요. 하지만 그래도 조금 더 빨라 보이는 복제 기능을 사용을 두 번만 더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르고 복제 누르신 후에 원본으로 가셔서 가져올 테이블 이름을 분기 3으로 고쳐만 주시면 되겠죠. 분기 3. 자, 이 쿼리의 이름도 역시 분기 3으로 고치고 똑같이 닫기 및 다음으로 로드하셔도 됩니다. 이 분기별 데이터가 필요하다면 <clears throat> 계속해서 테이블로 가져와야겠지만 만약에 필요가 없다면, 굳이 이거를 시트에 표현할 필요가 없다면 그냥 연결만 만들기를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저는 이 테이블을 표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닫기 및 다음으로 로드로 가져오고 있는 겁니다. 자, 마지막 4분기까지 <clears throat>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원본으로 가서 분기를 4분기로 고치고 이 쿼리의 이름을 분기 4로 고칠게요. 자, 마지막으로 닫기 및 다음으로 로드를 누르겠습니다. 반복 작업을 하고 있어서 좀 괴로우시죠? 이 반복 작업도 쿼리에 있는 함수 기능을 이용을 하면 간단하게 하실 수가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자, 다 됐습니다. 4분기까지 가져왔으니까 이제 뭐만 하시면 돼요? 통합만 하시면 됩니다. 통합은 어떻게 하냐면 자, 똑같이 하나 더 복사를 할게요. 아니, 복제를 할게요.
복제를 한 다음에 내가 만들어 놓은 쿼리들을 어차피 필드명이 똑같기 때문에 추가를 하시면 돼요. 자, 이 쿼리의 이름은 통합으로 바꾸시고 지금 이 상태는 분기 1의 데이터 값이 가져와졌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나머지 쿼리들을 가져오시면 돼요. 있는 그대로 쿼리 추가 누르신 후에 한글만 잘 읽으시면 되겠죠. 영어 버전이신 분들은 영어를 잘 읽으시면 되고요. 추가 3개 이상의 테이블, 분기 1 있으니까 분기 2, 분기 3, 분기 4를 추가할 테이블로 가져오신 후 확인을 누르세요. 그러면 다 가져와졌죠. 근데 A가 없잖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게 정렬이 잘 돼 있지 않기 때문에 없어 보이는 겁니다. 오름차순으로 정렬까지 해서 데이터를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할게요. A, A, 자, 어떤 분기에서 가져온 A인지는 모르지만 두 개가 있죠. 자, 이런 걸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처음에 문제에서 바로 다 합치라고 했죠. sumif랑 똑같은 거죠. 우리 파워 쿼리에서는 sumif 대신에 그룹화를 했죠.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르시고 그룹화를 누르셔도 되고 이 홈에 있는 그룹화를 누르셔도 됩니다. 그룹화, 제품명을 그룹화할 거고요. 세열 이름은 총 판매 개수라고 할게요. 연산은 다 합계죠. 열은 제품명을 더하는 게 아니라 판매 개수를 더하는 거니까 바꿔주시고 기다리시면 바로 그룹화된 걸 보실 수가 있죠. 또 정렬이 바뀌었죠. 다시 제품명을 오름차순으로 정리를 하시고 닫기 및 다음으로 로드를 해서 통합이라고 쓰여져 있는 셀의 아래로 기존 워크시트 부분으로 가져가시면 되겠죠. 어디로 가져갈 거냐면 마지막 M9 셀로 가져갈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검토까지 항상 하시라고 했죠. 물론 틀릴 일은 없지만 그래도 사람 일은 모르는 거니까 언제나 검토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맞는지 우리 검산 한번 해보겠습니다. A가 다른 건 다 정렬이 텍스트 오름차순으로 다 되어 있어요. 그래서 A 198 더하기 298은 여기 496 똑같죠? 하나만 더 해볼까요? J 265 더하기 185 더하기 122는 200J니까 572 일치하는 거 보실 수 있으시죠?
이렇게 해서 오늘 각 분기별로 100개 이상 팔린 제품을 골라서 한해 동안 해당 제품이 몇 개 팔렸는지 구할 수 있었습니다. 파워쿼리를 이용하면 장점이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만약에 4분기가 다 지나지 않아서 제품 A가 1298개가 되었다고 했을 때, 데이터 수정을 한 거죠. 이럴 때 어떻게? 모두 새로 고침을 한번 데이터에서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값이 1496으로 바뀐 거 확인해 되시죠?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게 좋은 점이죠. 파워쿼리 활용해서 여러분들 업무가 좀 더 빨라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